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10.25 버전 패치 후 어떤 덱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전 메타의 중심을 담당했었던 제드와 워윅이 너프를 당해 비교적 약해지고 요술사와 나무정령 시너지가 버프를 받으면서 여러 티어 덱들이 떠올랐습니다. 각 덱의 티어 단계는 상위 랭크 게임 데이터와 제가 직접 상위 티어에서 플레이한 경험, 순방률과 승률 통계 데이터를 고려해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3tier deck은 달빛 암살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2tier deck으로 분류했었지만 다이애나와 리산드라의 계속되는 너프로 티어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전에도 약점으로 지목받았었던 후반 덱 파워가 패치 후 더 떨어져 이제는 삼성작을 성공적으로 해도 순방을 장담하지 못하는 덱이 되었습니다. 다음 2.5 티어 덱은 닌자 그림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1tier deck으로 분류했었지만 지난 hotfix 패치의 너프 이후 계속되는 하향세로 티어 단계가 대폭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hotfix 패치 이전에는 제드에게 템을 잘 갖춰줬을 경우 이성만으로도 초중반 피관리가 수월해 삼성작이 무리 없었지만 패치 후에는 제드의 캐리력이 낮아져 삼성작 이전까지의 덱 파워가 비교적 떨어졌습니다. 덱이 완성된 후에도 이전보다 덱 파워가 약해 메리트가 크게 줄어든 모습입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그런데 만약 결투가 특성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라면 닌자 시너지 대신 결투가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더 강력한데 8렙 때는 이런 식으로 6결투가와 4그림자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9렙을 간다면 요네를 추가해 덱의 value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2.5 티어 덱은 닌자 암살자 덱입니다. 티어 덱 자리에서 잠시 동안 떠나 있었던 닌자 암살자 덱이 아칼리의 계속되는 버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완성되면 최종 덱 파워는 강력하지만 아칼리 선택받은 자를 사용해야 하고 아칼리의 아이템을 잘 맞춰줘야 좋은 덱 특성상 5렙과 6렙의 3코스트 선택받은 자 등장 확률이 이전에 비해 낮아지고 아칼리의 코어템 재료가 모두 인기 있는 현 메타에서는 각을 보기 어려운 덱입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value가 떨어지는 암살자 유닛들을 빼고 5코스트 유닛들을 추가해 덱의 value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2.5 티어 덱은 귀감 카타리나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2tier deck으로 분류했었지만 귀감 시너지와 자르반의 너프 이후 계속되는 하향세로 티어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빌드업 단계에서의 위력은 강력하지만 카타리나 삼성이 찍히지 않으면 후반 갈수록 덱 파워가 떨어집니다. 카타리나 삼성을 찍더라도 1등을 보장할 만큼 덱 파워가 강하지 않아 카타리나가 빼어나게 잘 붙어주지 않는 이상 빌드업용으로 사용한 뒤 value deck으로 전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세트를 추가해 덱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2tier deck은 선봉신비 아리 deck입니다. 지난 tier deck 정리 영상에서 3tier deck으로 분류했었지만 지난 hotfix 패치에서의 요네 nerf와 이번 패치의 선봉대 시너지 buff로 tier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전에는 deck을 완성해도 요네 1성에 카운터 당하는 경우가 많았었지만 요네 nerf 이후 1성만으로는 카운터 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현 meta의 중심으로 떠오른 애쉬를 사용하는 deck에 비교적 강하다는 점도 tier 단계가 상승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요네 2성이 완성되는 시점부터는 deck 파워가 급격하게 떨어져 아리 3성을 찍지 않는 이상 1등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tier deck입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요네를 넣어 deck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2tier deck은 달빛 아펠리오스 deck입니다. tier deck 자리에서 오랜 기간 동안 떠나있었던 아펠리오스 deck이 다시 tier deck으로 복귀했습니다. 수호천사 fix 이전처럼 완성되면 1등할 만큼 절대적인 deck 파워를 보여주지는 않지만 나쁘지 않은 deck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사냥꾼과 달빛 유닛들을 중심으로 조율자 유닛들을 넣어주는 식으로 구성해주시면 되고 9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아펠리오스가 물리지 않고 최대한 오래 deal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달빛 유닛으로 리산드라를 사용하실 경우엔 이런 식으로 럭스를 넣어 현혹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 2tier deck은 결투가 deck입니다. 지난 tier deck 정리 영상에서 2tier deck으로 분류했었고 신짜오의 buff가 있었지만 tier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전과 같이 중반까지는 야스오 삼성으로 deck을 강하게 꾸릴 수 있지만 후반부에는 리신과 요네를 찾지 못하면 deck 파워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신짜오에 계속되는 buff로 신짜오에게 아이템을 배분해주셔도 좋지만 삼성을 찍는 난이도가 상당한데 반해 가성비가 좋지 않아 아이템을 배분해줬더라도 삼성작보다 레벨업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8결투가를 맞춰주지 않는 이상 1등하기에는 상당히 어렵다는 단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이즈리얼을 추가해 deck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결투가 시너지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8결투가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 2tier deck은 리롤 육묘술사 deck입니다. tier deck 자리에서 오랜 기간 동안 떠나 있었던 육묘술사 deck이 다시 tier deck으로 복귀했습니다. 3스테이지나 4스테이지 때 트페나 나미 삼성으로 snowball을 굴려야 하는 deck이기 때문에 초반에 트페나 나미 요술사 선받자가 붙어줬거나 두 유닛이 빼어나게 잘 붙어줬을 때 해주시면 좋은 tier deck입니다. 5렙 slow reroll을 통해 나미나 트페 둘 중 잘 붙은 유닛 하나만 삼성을 띄워준 뒤 레벨업 플레이로 전환해 고코스트 유닛들을 뽑아주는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딜러 유닛들을 보호해주도록 합니다. 다음 2tier deck은 선지자 value deck입니다. tier deck 자리에서 잠시 동안 떠나 있었던 나미 중심의 선지자 deck이 다시 tier deck으로 복귀했습니다. 리롤 육묘술사 deck과 마찬가지로 3스테이지나 4스테이지 때 연승으로 snowball을 굴려 빠른 레벨업 플레이를 한 뒤 고코스트 유닛들을 추가해주는 식으로 운영해주시면 좋기 때문에 초반에 나미 선택받는 자가 나왔거나 잘 붙어줬을 때 해주시면 좋은 tier deck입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딜러 유닛들을 보호해주도록 합니다. 나미 요술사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이선지자만 받아주고 고코스트 유닛들을 더 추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1.5 tier deck은 육묘술사 베이가 deck입니다. tier deck 자리에서 오랜 기간 동안 떠나 있었던 베이가 중심 deck이 나무정령과 요술사 시너지의 buff 이후 tier deck으로 복귀했습니다. 삼나무정령 시너지의 buff로 빌드업이 강력해졌고 핵심 유닛인 애니와 베이가의 삼성이 찍히면 deck 파워가 굉장히 강력해 현 meta에서 하기 좋은 tier deck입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질리언을 넣어 신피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 1.5 tier deck은 육나무정령 deck입니다. tier deck 자리에서 잠시 동안 떠나 있었던 나무정령 중심의 deck이 나무정령 시너지의 buff로 다시 tier deck으로 복귀했습니다. 현 meta에서 강력한 원거리 딜러 유닛인 애쉬와 베이가 모두 사용할 수 있고 나무정령 시너지의 가치가 높아져 약한 타이밍이 없는 좋은 tier deck입니다. 베이가 중심의 육묘술사 deck과는 달리 베이가 삼성보다는 레벨업 플레이로 고코스트 유닛들을 찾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세트를 추가해 deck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1.5 tier deck은 황혼 value deck입니다. 지난 tier deck 정리 영상에서 1tier deck으로 분류했었지만 리븐에게 상대적으로 강한 애쉬가 meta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tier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애쉬가 meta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리븐의 carry력이 낮아져 진이나 케인과 같은 딜러의 역할이 이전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황혼 특성 아이템이 없으면 deck 파워가 급격하게 떨어져 웬만하면 황혼 특성 아이템이 있을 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세트를 추가해 deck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케인을 메인 딜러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deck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1.5 tier deck은 황혼 베인 deck입니다. 지난 tier deck 정리 영상에서 1.5 tier deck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nerf나 buff 사항이 없어 tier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베인 삼성을 띄운 뒤 4황혼 시너지를 맞춘 시점부터 강력해지기 때문에 초반에 황혼 베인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때 해주시면 좋은 tier deck입니다. 후반에는 아지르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 베인 삼성을 띄운 후에는 빠른 레벨업 플레이로 전환해 아지르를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세트나 요네 둘 중 잘 붙은 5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명사수 베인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티모 자리에 릴리아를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다음 1.5 tier deck은 신성 워익 deck입니다. 지난 hotfix 패치 이후 부동의 1tier 자리에 있었던 deck이었지만 워익과 신성 시너지의 nerf로 tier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워익의 아이템을 잘 갖춰주면 강력한 편에 속하지만 요술사를 기반으로 하는 deck에 취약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질리언을 넣어 신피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육신성 시너지를 맞춰주는 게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조율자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4신성 시너지만 맞춰주고 잭스 자리에 세트를 넣어 deck의 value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1tier deck은 value deck입니다. 지난 tier deck 정리 영상에서 1tier deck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nerf나 buff 사항이 없어 tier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여전히 고코스트 유닛들이 강세를 보이는 현 meta에서는 이런 식으로 5코스트 유닛들을 많이 사용하는 deck이 가장 강력합니다.
보통 기감 카타리나나 광신도 등의 빌드업 방식을 통해 피관리를 수월하게 한 뒤 9렙을 찍고 덱을 천천히 바꿔주는 식으로 덱을 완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이즈리얼을 추가해 덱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마지막 1티어 덱은 사냥꾼 value deck입니다. 지난 티어덱 정리 영상에서 1.5티어 덱으로 분류했었지만 패치 후 애쉬가 메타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티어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안정적인 지속딜이 가능한 애쉬를 필두로 여러 고value 유닛들이 섞여있어 현 시점 가장 강력한 덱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킨드레드를 빼고 현혹술사 유닛들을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10.25 버전 패치 후의 티어 덱들을 정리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아직 메타가 정착되지 않아 여러 티어 덱들이 사용되고 있어 메타가 변화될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